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다들 힘들고 어렵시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뭐 코로나니 장마니 뭐 지금 또 더위가 치고 들어오죠. 또 코로나가 또 왕성을 하죠. 뭐 숨 쉴 여각 없이 지금 막 이 돌아가는 운이 지금 막 굉장히 바쁘게 바쁘게 돌아가고 있어요. 좋지 않게 좋지 않은 운들이, 그죠? 그러니까는 다들 각각 가정에도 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참 무시무시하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띠별 월 운세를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요거는 전부가 아니고 참고로 하시라고 올리는 거니까 참고로 봐주시고 좀 이쁘로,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범띠, 범띠 팔월 운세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십삼 세 무인생. 무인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막 한창 활, 활동적인 나이잖아요. 이 나이가 참 이쁜 나이예요. 이쁜 나이다 보니까는 뭐 역마살이 이제 발동이 되죠. 막 진짜 어디 안 가고 싶은 데가 어디 갈까 있어요. 다 가보고 싶고 뭐 친구들과 어울려서 뭐 어디 있는지 다 가고 싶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 나이 때는 집에 그냥 있으라 가면 못 있죠. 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좀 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요 팔월 달에는, 팔월 달에는 되도록이면 바깥으로 돌지 않는 것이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이게 나가, 나가 댕기다 보면 새로운 이성을 만난다거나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다거나 그러다 보면은 이 스스로한테 망신살이가 들어와요. 내가 망신을 당할 수가 있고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게 좀 이 팔월 운세에서는 내가 좀 자숙을 하고 되도록이면은 좀 뭐 특히 나갈 일 없으면은 그냥 집에 좀 머무르면서 자신을 갖다가 뭐 좀 배려를 해가지고 자신을 위해서 좀 이렇게 지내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그리고 삼십오 세 병인생. 병인생자 같은 일은 <laughs> 이게 우리가 왜 사람이 이런 게 있잖아요. 오지랖 넓다 소리가 나오죠. 괜히 아무것도 아니래 그냥 난 본인 생각에는 남을 위해서 한 이야기지만 그게 오지랖이라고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괜한 일에 남의 오지랖을 떨어서 참견을 하거나 뭐 이렇다 저렇다 옳다 안 옳다 뭐 이런 말을 하거나 하다 뭐 남의 일에 또 뭐 아니 그러면 되거나 안 되거나 간섭을 하거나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자, 어느 순간에 이 관재 구슬이 휘말리게 돼가 있어요. 괜히 시비 구슬이 따라붙고 시비 구슬이 붙으면 관재가 따라붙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그거 오지랖 안 뜨는 게 더 좋아요. 괜히 남 걱정해야 할 필요 없고 남을 위해서 어떤 이야기라도 할 필요성이 지금 현재는 안 되는 거죠. 하면은 더 안 좋은 일이 본인한테는 도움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팔월 운세에서는 자신만 잘 챙겨서 내, 나 자신만 잘 챙겨서 이제 나아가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일 듯 싶습니다. 이거 꼭 참고로 하시고요. 사십칠 세 갑인생.
이게 갑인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당히 운이 좋은 편이에요. 운이 좋은 편이 가지고 하신 일이 이게 순조롭게 나아가고 아마 뭐 이게 막 아주 좋은 쪽으로 이 저 발전적으로 지금 나아가는 형국인데요. 이 반면에 이 가족 간에는 문제가 좀 많아요. 이 가족 간의 우환으로 근심 걱정도 생기고 또 뭐 누가 아파서 근심 걱정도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인간과 인간관계 문제니까 복잡한 미묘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그럴 때는 혼자서 그거를 해결을 하려면은 너무 힘이 들고 어려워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은 친지나 이런 사람들을 도움을 청해 가지고 이게 같이 같이 이렇게 좀 이래 서로가 의논해서 이게 풀어서 나간다 그러면은 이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 입장이 된, 된다가 돼가지고 생각을 해서 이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더 현명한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상대에 대한 배거든요. 그거를 꼭 참고로 하셔가지고, 첫째는 지금 팔월 운세에서는 이게 뭐 가족 간이나 주변 사람들 간이나 인간관계가 원만한 게 우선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것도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임인생, 임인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누가 이럴 때 있잖아요. 하, 그때 그 사람 말을 들었으면 좋았을 건데 내가 그 말 안 듣고 때를 놓쳤다는 이런 소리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또 내 입에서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러는데, 이 주변 사람들을 충고나 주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를 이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냥 내가 듣고 버릴 때 버릴 망정이라도 일단은 들어봐주고 내가한테 필요한 거는 주워 담아서 그것을 써먹는 것도 그게 나한테는 아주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잘 이 주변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주변 사람이 무엇을 갖고 이야기하는지, 어떤 뜻을 가지고 하는지 그것을 잘 관찰해서 가지고 내가 행동을 하고 내가 움직이면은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자신의 이게 막 생각만 갖고 막 서둘러서 나가려고, 내 고집이 범띠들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차고 나가는 힘이 있거든요. 독불 장군 같은 그런 뚝심 같은 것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주변 사람 충고나 이 주변 사람의 의견이나 뭐 이런 걸 좀 섭렵을 해가지고 두루두루 같이 같이 이게 생각을 이렇게 종합을 해가지고 거기서 뽑아서 내가 좋게 연결해 나가다 보면은 아마 더 좋은 일이 생길 것인데, 주변 사람 말도 안 듣고 본인 혼자 독단적으로 무슨 일을 행하고 막 헤쳐나가려고 하다 보면은 생각도 못한 이게 망신살이가 이 뻗칠 수가 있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실수가 되고 이 망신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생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 더군다나 이 아홉 손 아홉 수 각오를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모쪼록 이게 주변 사람들 말을 또 좀 귀담아 듣고 또 그 의견을 또, 또 참고로 하셔가지고 본인이 하시는 일에 이게 좀 같이 이 접목을 해서 이게 지혜롭게 나아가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참고로 하십시오. 그리고 칠십일 세 경인생, 이게 진짜 혼자 이게 독단적으로 나아가시면은 본인이 더 힘들어요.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 나이 되면은 진짜 뭐 몸과 마음과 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더불어서 서로를 의견과 주고받아 가지고 주변 사람과 뜻을 같이 해가 같이 이렇게 나가, 나가, 나아가신다면은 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주변 사람들하고 사이도 돈독해지다 보니까는 막 더욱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가족 간에 이게 화목이 필요할 때니까 더 대화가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우위를 돈독하게 할 시기라고 봐요. 이 팔월 운세에서는. 그러니까 이 주변 사람이나 가족 간이나 우위를 갖다 돈독하게 하셔가지고 자신을 잘 관리를 해가지고 나아가시는 게 아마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참고로 하시고요. 모쪼록 가내 가정이 이 어려운 시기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 잘 살기를 바랍니다. 성불합장합니다.